쓰레기 정거장.
아, 맞다. 쓰레기를 버려야 하는데 벌써 어두워졌네. 무서워서 나가기 싫은데 어떡하지?
골목 입구에 쓰레기가 쌓여 있어서 다닐 때 너무 불편해.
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
쓰레기를 종류별로 나눠서 버릴 수 있으면 좋을 텐데. 좁은 장소에 한꺼번에 쓰레기를 버리니까 몹시 지저분하고 다니기도 불편해. 게다가 밤이 되면 으스스하기까지 해.
지저분해.
뒤죽박죽이야.
짜잔! 그래서 마련했어. 쓰레기를 깔끔하게 버릴 수 있는 쓰레기 정거장. 재활용품, 음식물 쓰레기, 일반 쓰레기로 나눠서 버릴 수 있지. 밤에는 환하게 불도 밝혀놓았어.
와, 이런 곳이 있다니!
쓰레기를 깔끔하게 종류별로 나눠서 버릴 수 있잖아. 밤에 쓰레기를 버리러 갈 때 좀 무서웠는데 그럴 걱정 없겠네. 마치 버스 정거장 같아. 깨끗하고 환해서.
맞아, 정거장이야. 쓰레기 정거장.